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서른, 하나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여섯, 일곱,
발쭉 뻗고!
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
아, 구력 마음에 안 들어요.
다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서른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왜 안? 아, 마음에 안 들어? 머리 들고 앞을 보고.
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
너무 많이 내려가지 마세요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그렇죠? 오케이.